전 세계 글로벌 식량 공급 쇼크가 2024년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글로벌 신용평가사 스탠더앤드푸어스는 최근 발표한 식량위기 보고서에서 이같이 발표했는데요. 전쟁이 끝나더라도 공급망 회복에는 시간이 걸릴 것이며 이상기후로 생산량 감소까지 겹치면서 식량 부족과 가격 상승은 장기화될 것이다 라고 발표했습니다. 올해 들어 10일까지 시카고 상품거래소에서 거래되는 7월물 밀 가격이 42%가량 급등했고 옥수수와 콩 가격은 각각 21%, 27% 상승했습니다. 4개월 동안 이어지는 러시아 전쟁으로 인해 식량 가격을 상승시키고 있는데요. 유엔 식량농업기구는 지난 2월 말 전쟁이 시작되면서 우크라이나인들이 농경지를 버리고 전쟁터나 해외로 떠나면서 파종 시기를 놓쳤거나 수확을 안 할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곡물 수출길도 또 끊겼는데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산 곡물의 주수출로인 흑해 항구를 장악하면서 수출되지 못한 채 창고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물량이 2200만 톤에 달한다고 알려졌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오늘 8월까지 해상 수출길을 확보하지 못하면 농작물이 수확조차 하지 못하고 밭에서 썩을 수 있다고 지적했는데요. 러시아 전쟁의 장기화로 세계적인 규탄을 받고 있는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임폐를 끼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식량 위기를 가중시키는 또 다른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는 것은 라니냐입니다. 라니냐는 동쪽에서 서쪽으로 부는 적도 무역풍이 강해져 동태평양의 따뜻한 해수가 서태평양으로 옮겨가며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이로 인한 대류 변화로 세계 3대 곡창지대 중 두 곳인 미국과 아르헨티나 농경지에 가뭄이 찾아왔습니다. 서태평양 인근에 있는 세계 두 번째 밀 생산국인 인도도 폭염으로 가뭄이 예상되는데요. 미국 남서부에서는 가뭄이 20년 이상 이어지는 메가드라우트가 나타나고 있어 미국의 최대 밀 생산지인 캔자스주는 올해 수확량을 21% 줄어들 전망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인도 역시 121년 만에 폭염 탓으로 올해 수확량이 전년 대비 10% 이상 감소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가뭄으로 인한 식량 피해는 농작물에서 끝이 아니라 육류 가격도 상승시킬 전망입니다. 캐나다, 영국, 남미 등지의 축산 농가들은 가축을 조기 도살을 고려하고 있는데요. 가뭄으로 인한 목초지가 부족해진 상황에서 대체할 사료 역시 가격이 상승해 감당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곡물과 육류 가격 역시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요. 전쟁이 끝나더라도 생산량 감소로 인한 식량 부족과 가격 상승은 장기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